어제 국감장에서 민주당 김준혁 의원이 김건희가 왕실 물건을 가져다가 사적으로 썼다는 것을 폭로했죠. 이로써 감춰졌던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는데요. 영상부터 보시죠.
신하들한테 업무보고를 받잖아요. 이 업무보고를 받을 때 옆에 앉아. 조선 500년 역사에서 왕비가 왕하고 같이 업무보고를 받은 사람이 명성황후 딱 하나인데, 예, 바로 이게 핵심이야.
김건희 여기 있잖아. 김건희 롤모델이네.
어제는 이제 국감 때 이런 얘기까지 할 시간이 없었는데,
그렇지. 롤모델이네.
롤모델이네.
그래서 이 김건희가 고종과 명성황후 같은 자기 사실 윤석열이 얼마나 허접하겠습니까?
웃기죠, 웃겨.
그러니까 명성황후도
완전 감정이입했구나.
네.
남편이 엄청 허접했거든.
네.
그러니까 아, 안 되겠다. 내가 직접 통치해야 되겠다. 그렇게 해서 실제로 업무보고를 받고 명성황후가 거의 직접 통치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김건희는 이제 이 얘기를 누구한테 들었겠지.
그렇지.
그래서 명성황후가 집권했던 건청궁을 직접 간 거고, 명성황후가 쓰던 저 물품들을 야, 내 방으로 다 갖고 와.
이제 퍼즐이 좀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딱 맞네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